한국의 엄혹한 시기에, 그 보수적인 시기에 여대생들이란 여자들이 밤늦게 미국 군사들 술 처먹는 데서 노래하고 춤추고 성접대 맞잖아. 여성성의 접대 맞잖아. 그게 없는 사실 말이냐 지금 김준혁이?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사실만 생기면 사과한다는 뜻이야. 사과한다는 게 난 더 문제라고 생각해. 민주당에서 이런 것만 생기면 내부에서 사과해라, 사과해라, 막 시끄러워지기 전에 사과해라 하는 그것 때문에 항상 친일파들한테 지고 들어가고 친일파들이 막 발광해서 하면 아니 사과합니다 하고 꼭 잘못했다는 듯이 사과하는 게 난 그런 분위기를 조장하는 그 이낙엽하고 수박들 민주당에 막 두리뭉실하게 사과하는 게 좋습니다 하고 두리뭉실하게 사과하고 들어가세요. 그냥 막 시끄러우니까 사과하고 들어가세요. 잘못 안 했는데도 아무 잘못 안 했고 역사학자로서 있을 수 있는 사실을 말했고 과거에 있을 수 있는 사실을 말했고 친일파의 행적을 지적한 것임에 불구한데도 우리가 지켜줘야 돼.